입냄새 90% 줄이는 방법. 아침에 이것 가글로 구취 원인 싹 제거해보세요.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이 자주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. 원장님, 양치도 꼼꼼히 하는데 아침에 입냄새가 너무 심해요. 사실 이런 증상은 생각보다 흔합니다. 나이가 들수록 침 분비량이 줄고 구강 내 세균이 밤새 증식하기 때문입니다. 특히 혀와 잇몸 사이에 남은 세균이 아침 입냄새의 주된 원인인데 단순한 양치만으로는 이 냄새를 완전히 없애기 어렵습니다. 이럴 때 도움되는 간단한 방법이 바로 생강차 가글입니다. 생강에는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이 풍부해 세균 억제와 항염작용에 탁월합니다. 끓는 물 한 컵에 생강 슬라이스 3, 4조각을 넣고 5분 정도 우려낸 뒤 식혀서 가글용으로 사용하세요. 아침 기상 후 또는 식사 후에 30초 정도 입안을 헹구듯 가글하면 입냄새를 유발하는 휘발성 황화합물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혀의 뒷부분까지 생강차가 닿도록 머리를 약간 젖혀 가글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. 단, 너무 뜨거운 상태로 사용하면 잇몸 점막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미지근하게 식힌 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후에는 반드시 일반 치약으로 양치를 해주어야 구강 내 잔여물을 완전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이때 토리페롤 성분이 함유된 치약을 함께 사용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. 토리페롤은 치아 표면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항산화 작용으로 세균 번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치아를 코팅해 재착색을 막고 입안을 장시간 상쾌하게 유지시켜줍니다. 결국 입냄새 관리는 일시적인 가글이 아니라 세균 억제 표면 보호의 꾸준한 습관이 중요합니다. 아침엔 생강차 가글로 구강 속 세균을 줄이고 양치할 땐 토리페롤 치약으로 마무리해보세요. 이 루틴만 꾸준히 지켜도 입냄새 걱정 없이 보다 자신 있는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.